오! 엄청 빠른데? 아, 이래도 안 돼? 뭐야? 왜 연결이 불안정하죠, 여러분? 헉, 일바 아니에요, 여러분. 다른 사람들이 일바했어. 이모티콘을 해볼까? 아기 상어. 이거 다운도 안 되네, 이 핸드폰이. 여기가 지하라 그런가 봐요. 다운해줘! 이거 너무 안 예쁜데? 어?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? 아, 나 이 상어 너무 하고 싶은데? 왜 밖에 있냐고요? 저희 뭐 하고 있어요. 뉴욕 사진 올리고 싶은데 그 아직 아직 말할 수 없어요. 이거 너무 말하면 스포야. 근데 왜 올리는지는, 왜 못 올리는지는 나중에 꼭 알려드릴게요. 근데 꼭 올려드릴 거예요. 제가 많이 올려드릴게요. 갖고 있는데 아직 못 올리는 이유가 있어서. 어? 내 하트를 받아라. 이거 어떻게 열리는 거야? 어? 여튼 오백 일 축하해요, 더비. 우리 오백 일이야. 아, 우리가 오백 일은 아니지. 더비 오백 일이야. 핸드폰 왜 이렇게 뜨거워? 근데 지금 뜨, 아, 진짜 뜨거워서 못 만지겠어, 핸드폰이 지금. 엄청 뜨거워요, 여러분. 이 핸드폰 이상해, 지금. 어떡해요? 핸드폰이 진짜 너무 뜨거워. 자각몽 노래 불러달라고요? 유난히 더 아련해 이 밤. 근데 자각몽도 너무 좋고 몽중도 너무 좋은데 이번에 또 제가 엄청 좋아하는 노래가 있어요. 헉? 이거, 이거는 스포해줄 수 있겠다. 그 데이, Daydream이라는 노래 나왔잖아요. 여섯 번째가 다섯 번째인가? 트랙? 트랙 오 번인가 육 육 번이었는데 그 노래 되게 좋아요. 저는 그 노래, 그 수록곡 정말 좋더라고요.
그건 한국말로 백일몽이라는 뜻을 갖고 있대요. 조금 더 스포해도 되나? 약간의 그 백일몽은 저희가 저희 THE BOYZ 약간 시그니처 같은 곡들이 있어요. 몽중, 자각몽, 그 다음에 이번에 Daydream. 백일몽이라는 한국말로 번역하면 뜻인데, 그 백일, 이번 백일몽은 음, 너무 좋았던 꿈속에서 찰나의 순간을 맛봤던 그런 그 만남을 그리워하며 부른 노래래요. 되게 좋지 않아요? 그, 그 꿈이 너무 좋아서 다시 꾸고 싶은 거야. 그래서 그리워하며 그 꿈을 다시 꾸기를, 사실 잘 기억이 안 나요. 여러분 다시 생각, 생각을 해볼게요, 여러분. <laughs> Chanhee 오빠 빨리 보고 싶어요. 우리 곧 만나잖아. 우리 다음 주에 만나잖아요, 여러분. 지금 얼마나 열심히 준비 중인데요, 제가. 여러분, 저 이제 가야 돼서 저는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. 오백 일 축하해, 더비. 안녕.